자, 칠 번부터 풀어볼게요. 뭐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로그의 그냥 기본 계산 문제라서 금방 풀이합시다. 자, 에프 일부터 나열을 해보면요. 에프 일, 에프엑스가 지금 로그 x 플러스 일에 x 플러스 이잖아, 그죠? 그냥 대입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에프 일 얼마가 되겠어? 그렇지. 로그 이에 삼 이렇게 되겠어요? 곱하기, 그 다음에 로그 이니까 이 집어넣으면은 삼에 사 이렇게 나올 거고요. 한 번 더 집어넣어 봅시다. 삼 집어넣으면 사에 오 이렇게 중간에 생략하고 점점점 n을 집어넣으면 로그 n 플러스 일 괄호 열고 n 플러스 이가 나오겠네요. 걔가 칠이다 이렇게 된 거야. 자, 근데 밑변환 공식이라는 게 있어. 여기서 이제 밑변환 공식을 이용하면요, 로그를 분수로 만드는 건데 밑변환 공식을 이용하면 로그 이에 로그 삼 이렇게 됩니다. 자, 밑이 십인 로그예요. 생략을 한다는 건 밑인 십인 로그로 밑변환 공식을 쓰면 로그 삼, 여기 로그 사 이렇게 되죠. 밑변환 공식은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이걸 내가 다 설명할 시간은 없으니까요. 로그 오 이렇게 됩니다. 중간 생략하면 얘는 로그 밑변환 공식은 뭐 약속은 이렇게 돼요. 밑은 마음대로 써도 되고, 밑은 분모의 진수로 가고 진수는 분모, 분자의 진수로 간다. 이게 약속입니다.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그런데 보시면 규칙이 있지? 로그 삼, 로그 삼, 로그 사, 로그 사, 로그 오. 당연히 여기 앞에 있는 로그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지워질 거야. 그럼 남는 게 누구냐? 정리하면 얘는 로그 이분의 로그 n 플러스 일 이렇게 남는 거예요. 그죠? 근데 걔가 칠보다 작대. 자, 여기서 여기 있는 로그 이분의 로그 n 플러스 일이라는 이 분수를 다시 로그로 바꾸면 밑변환 공식을 반대로 쓰면 로그 이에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되겠죠? 걔가 칠보다 작다. 자, 착한 밑이니까 당연히 n 플러스 일은 이의 칠 제곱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n 플러스 이네요. 잘못 썼습니다. 지울게요. 잘못 썼네. 자, 봅시다. 다시 여기 플러스 이가 와야 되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플러스가 와야 되죠. 플러스 이가 오고 여기도 아, 다 잘못 썼네. 플러스 플러스 이가 이렇게 옵니다. 되죠? 응. 그럼 얘는 계산하면 n 플러스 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의 칠 제곱이잖아. 이의 칠 제곱이면 백이십팔이거든요. 백이십팔. 그래서 n은 백이십육보다 작아야겠죠. 백이십육이 최대값이니까 자연수니까, 그지? 자연수니까 이백오십, 아, 이백이십오가 답이야. 됐죠? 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갑시다. 팔 번. 팔 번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 여기서는 문제에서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다 그랬습니다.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다. 자, 무슨 말이냐? 우리 엄청나게 많이 볼 거야, 이거. 에이비의 지름 되는 거. 에이비가 지름이래요. 자, 에이비가 지름이다. 이걸 딱 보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뭐야? 그렇지, 개겠지. 개, 개. 이게 직각이고 너가 직각이다 라는 게 생각났어요. 이게 생각 안 나면 뭐 이 문제는 밑도 끝도 없는 문제가 되는 거야. 이게 딱 보였어야지. 그럼 두 번째 문제가 뭐였냐면요. 뭐 이 길이는 사라 그랬으니까 사 적어볼까요? 여기는 사라 그랬겠어. 그 다음에 피에이비가 큐에이비의 두 배를 했으니까 요거를 우리가 뭐 세타라고 부릅니다. 그럼 당연히 얘는 이 세타 이렇게 되겠죠. 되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큐에이를 표현할 건데, 큐에이라는 녀석은 큐에이, 큐에이, 요 큐에이라는 녀석 어떻게 표현할까요? 큐에이는 이쪽 삼각형이잖아. 이쪽 삼각형에서 얘가 직각이고 얘는 큐에이라는 녀석은 세타의 무슨 변? 끼고변이죠. 그 큐에이는 사 곱하기 이렇게 안 나와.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겠지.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피에이. 피에이라는 녀석은 어떻게 되겠어요? 피에이라는 녀석은 마찬가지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에이는 이 세타의 끼고변이죠. 빗변은 사고, 그러니까 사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될 거야. 또 말썽이네 이거 컴퓨터. 이 세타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는 이 루트 삼 곱하기 큐에이 마이너스 피에이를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 음, 또 시작했네요. 이 루트 삼 곱하기 큐에이, 큐에이가 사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피에이, 피에이는 사 곱하기 코사인 이 세타, 이 녀석의 최대값을 구하래. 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코사인이나 사인이나 되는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는 기본적으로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치환을 이용한 이 차, 이 차식으로 유도하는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가 있다 그러지? 그렇지. 삼각함수의 합성, 사인 합성이나 코사인 합성을 이용한 문제가 있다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 포인트가 어디 있을까? 문제 포인트는 여기 코사인 이 세타가 있어요. 코사인 이 세타는 몇 차식일까요? 코사인 이 세타는 사실 이 차인 거죠. 왜냐면 코 제곱 마이너스 사 제곱이니까. 그지? 코 제곱 마이너스 사 제곱이니까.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코사인이 몇 차니까? 얘가 코사인 일 차니까 여기서 코사인에 대해 정리하면 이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되시겠어요? 그래서 이 식을, 주어진 식을 이 루트 삼 곱하기 Q, 큐에이 마이너스 피에이를 우리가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은 이 루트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 괄호 열고 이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로 바꿀 거라. 그럼 얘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팔 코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팔 루트 삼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사라는 몇 차, 코사인에 대한 몇 차, 이 차식이 되겠지. 네? 코사인에 대한 이 차식. 그러니까 자, 풀이를 다시 해보면 여기서부터 코사인 세타를 우리가 뭐 t라고 치환하면 마이너스 팔 티 제곱 플러스 팔 루트 t 플러스 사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당연히 위로 볼록이겠죠? 대칭축의 방정식을 구한 미분하면은 이건 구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십육 티 플러스 팔 루트 삼은 영이 될 거야. 그러니까 t는 음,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올 거예요. t가 이분의 루트 삼일 때 최대값을 가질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치환을 했다는 거잖아. 그죠? 중요한 걸 치환을 했으니까 범위를 생각해야 되는데 세타란 녀석이, 이게 세타잖아. 이게 세타야 지금, 그죠? 봐봐. 큐에이피는 거 세타. 이게 세타인데 이 세타라는 녀석의 범위가 사분의 파이 사이야. 그러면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이보다 작아야 돼. 여기 어려운 거야, 문제는. 여기까지 하는 거 상관없는데 이분의 루트 삼이 요 값이잖아, t값이. 그죠? 근데 얘는 코사인이니까 코사인은 일보다는 같거나 코사인이야, 코사인, 코사인. 뭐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좀 어렵다 이거. 여기서 설명 잘해야 돼. 이거 설명 안 해주면 문제에서 점수 못 받아요. 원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 각이 영부터 사분의 파이 사이잖아요. 영부터 사분의 파이 사이일 때 요 사이에서 x좌표는 요만큼이니까 이해되시겠어요? 일부터 이분의 루트 이 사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값이 존재할 수 있어. 그래서 요 값을 집어넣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t 값에다가 이분의 루트 삼을, t 값에다가 이분의 루트 삼을 집어넣어서 최소값이라고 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 범위 설정 안 하고 그냥 이분의 루트 삼 집어넣으면 분명히 점수 안 줄 거야. 치환했으니까 요 세타 범위 안에서 코사인 범위를 정해서 문제 푸셔야 됩니다. t의 범위 직접 구하셔야 됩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 갈까요? 자, 이 녀석의 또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고 나왔는데 문제를 보시니까 지금 뭐가 보이세요? 가장 중요한 게 사분의 파이가 뭐예요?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그지? 사분의 파이. 그잖아. 사분의 파이. 그래, 사분의 파이가 보여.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이게 특수각이잖아. 그럼 우리는 코코사사를 알고, 뭐, 사코코사를 알고 있는 사람이잖아. 그럼 얘는 풀어에 치면 되지 않을까요? 이 녀석은 우리가 직접, 자, 에프엑스를 우리가 천천히 다시 보시면 에프엑스는 코사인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니까 코사인은 어떻게 돼요? 코사인 코코잖아. 코x 곱하기 코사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죠? 사인 x 곱하기 사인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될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사인 x 플러스 사분의 파이는 사코코사니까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사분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사분의 파이. 자, 여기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코사인 사분의 파이나 사인 사분의 파이, 코사인 사분의 파이나 사인 사분의 파이는 어차피 공통입니다. 그지? 여기는 어차피 이 루트 이잖아. 그지? 이분의 루트 이. 그래서 얘를 이분의 루트 이로, 아, 참. 이분의 루트 이로 묶었어요. 묶고 나면 남는 게 누구냐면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 이렇게 남겠지. 그지? 마찬가지. 여기서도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로 묶으면 이분의 루트 이로 묶으면 여기 남는 게 sin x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나올 거야. 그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분의 루트 이를 곱하니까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될 거고요. 코사인 x, sin x, 코사인 x, sin x니까 코사인 코사인 x 플러스 sin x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되겠죠? 에프엑스는 이렇게 됩니다. 식이. 얘를 한 번 더 정리하면 이분의 일 전개하면 일 플러스 이 sin x cosine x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됐죠? 음, 이 녀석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래요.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이 sin x cosine x 몇 차야? 이게 이 차잖아요. 이 차일 때 최대치수 구할 수가 없어요. 그지? 이 차일 때 최대치수 구할 수가 없어. 어떡할 거야, 요거. 요거 어떡할까, 요거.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돼? sin 이엑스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 sin x cosine x, 이 사코니까. 그지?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이 식을 신나게 푸니까 결국 에프엑스를 녀석을 신나게 푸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결국 이분의 일 sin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입니다. 단 x가 영부터 파이 사이니까 이엑스라는 녀석은 얼마부터? 영부터 이 파이 사이겠네요. 됐죠? sin 이엑스라는 녀석은 그럼 최대값이 얼마겠어요? 최대값이 당연히 일이겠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겠지. 왜냐면 이엑스라는 녀석이 하나의 각인데 각이 영부터 이 파이 사이면 원을 전부 다 한 바퀴 뺑글 뺑글 돈다는 소리잖아요. 한 바퀴 뺑글 돌았으니까 그때 뺑글 돌 때 y값은 가장 큰 값이 일이고 가장 작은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죠? 그러면 최대값이 얼마인지 알겠지? 이분의 일에다 이분의 일 더하면 최대값은 일이 나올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최소값은 영이겠죠? 그래서 둘이 더했으니까 답은 일이 나올 겁니다. 됐죠? 자, 이제 사 번 마지막 문제. 펜이 빨리 안 나와서 빨리 못하겠어. 자, 에이비의 길이가 일이고 여기가 일이겠죠. 그 다음에 비씨, 여기가 뭐 에이비인가 봐요. 에이비. 그 다음에 비씨 맞나요? 그리고 비씨의 중점에 M을 잡았다. 음. 되겠죠? 비씨의 길이가 일이라고 했으면 요 길이도 일인 거예요. 그죠? 요 길이도 일. 요 길이도 일. 너도 일. 일, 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음, 씨에이엠. 씨에이엠이 알파랍니다. 여기를 알파. 음. 그때 사인 알파가 이분의 일일 때, 사인 알파가 이분의 일일 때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라. 이 길이를 구하래요. 너는 어떻게 되느냐? 자, 너가 알파인데 어떻게 되느냐를 생각해보자. 자, 십 번 문제 풀이는요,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열심히 풀면 답이 나오긴 해요. 근데 아, 풀어놓고도 내가 내 풀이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일단 수강모에 올려서 풀이를 좀 참고해서 다시 한번 올릴게요. 십 번 문제는 빼고 나머지 풀이만 올리겠습니다.